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.
아이고 아이고 시끄러워요. 그만 자요.
왜요?
지금 시가 몇 시요?
머리가 아픈겨?
아이고 아파.
근데 삼성이가 승진하는 소식이 들려요.
아이고.
우리가 열심히 밀었더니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는 것 같은 기라요.
<laughs>
엄마, 저 회사 다녀왔어요.
삼성이가 들어온나?
에, 에, 에,
아버지 좀 괜찮으세요?
잘 갔다 왔나?
에, 그래.
아버지가 뭐 몸이 안 좋은 기라.
근데 엄마, 내가 드릴 말씀이 있는데
어, 승진했다는 소식이가.
그게 아니고 제가 선교사로 가게 되었습니다.
뭐라고?
뭐? 아이고,
선교사로 가야 될 것 같아요.
음, 뭐라카노, 뭐라카노.
누가? 삼성이 네가?
예.
아이고,
니 뭐라 카노? 아버지 이리 아프고 누워있는데 어딜 간다고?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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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야.
근데 오랫동안 기도해온 것이라.
나도 기도했다, 마 세계적인 사람 되도록.
아이고, 아이고, 야야.
근데 선교사가 아닌 기라. 말도 안 되는 소리는 하지도 말아라.
아이고, 아이고.
어? 아버지를 봐라, 아버지. 어?
어,
그리고 너무 오랫동안 기도하고 또 집사람한테도 이미 이야기가 다 돼서
아이고, 아이고, 이 사람이.
야, 집사람이 문제가 아니고 아버지를 생각하고 엄마를 생각해야지.
꼭 가야 합니다.
어?
어,
사실은 회사도 오늘부로.
뭐라고?
아이고,
니 지금 방금 뭐라 했노?
참네.
회사를 그만뒀다고?
아이고,
아이고, 누워있어, 누워있어.
아이고, 아이고, 나는 모른다.
아이고.
네 알아서 해라. 나는 모르겠다. 아이고, 아이고.
아버지!
뭐 죽으면 되지 마. 죽으면 된다 나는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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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야, 모르겠다, 야야,
아이고 머리야, 아이고 머리야. 아이고, 우리는 다 죽었다, 다 죽었어.
엄마, 아빠 이해 좀
아이고.
아이고.
해주세요. 엄마, 이제 우리 비행기 탈 시간이에요.
아이고, 어쩌나 그 더운 날씨 가가지고 몸 조심해래. 아가, 몸 조심해라.
네, 언니, 네, 언니 건강하세요.
어, 아이고.
아버님도 약 잘 챙겨 드시고요.
그래, 잘 갔다 와. 응.
잘, 잘 지내야 된다.
아버지 몸도 편찮으신데 저희만 가서 너무너무 죄송해요.
모르겠나. 그래. 몸성이 잘 갔다 와. 응.
몸 조심해라. 기도할게, 엄마가.
엄마.
여보, 여보, 가는 사람 편하게 보내야지.
아이고, 우리 아들은
네,
응.
아우, 아유, 몸 조심해라.
언니, 언니 건강하세요.
응.
갈게요, 네.
기도할게.
예, 저희 들어갈게요.
잘 가. 응. 그래, 그래. 응. 잘 갔다 와.
건강해라.
아이고, 이 사람 참 우리는 와오노? 어? 자식 잘 보내놓고는 또 운다. 아이고 참네.
눈물이 나는데 어떡해요 그러면.
당신이 뭐 세계 뭐 어? 가장 위대한 사람 만든다고 그렇게 밤낮 없이 기도, 기도했었더만 뭐 우회란 말이고 지금. 어?
내가 세계적인 사람이 되라 그랬지만 뭐 세계에 나가는 선교사가 되라 했는겨.
아니 우했던 간에라도 마 어차피 떠난 사람 아이가. 빨리 가자, 그만 울고. 아이고 참 잘한다. 아이고.
왜? 왜 또 더 안 좋아요?
음, 예.
아, 명절날이기도 하는데 삼성이한테 전화 한번 해볼까요?
음, 음.
아버지 나를 보내줘. 나.
여보세요?
여보세요? 어, 엄마다.
예, 어머니.
삼성이가?
예.
여보세요?
예, 엄마.
어, 삼성아. 잘 있었나?
예, 저희는 다 잘 있는데 아버지는 좀 어떠세요?
아버지?
예.
아버지? 아이고, 삼성아. 너희 아버지가 병원에서 암이라 간다, 어쩌고?
예? 암예?
암이라 카야. 어쩌고, 이파선 암이라 간다. 기침 자꾸 하더니만.
어? 안 되는데?
삼성아, 나오면 안 되겠나?
아니, 아버님 편찮으신데 나가기는 나가야 되는데 교회 허락도 맡아야 되고 뭐 좀 거쳐야 할 일이 많습니다.
교회다가 얘기 잘하면 안 되겠나? 부모님이 아프다 가는데 안 되나?
예, 교회에다가 제가 한번 연락을 해볼게요.
삼성아, 어쩌고?
뭐라고?
교회에다 다시 한번 연락해보고, 어, 연락해보고, 교회, 연락 다시 엄마한테 드릴게요.
그래, 삼성아, 나온네.
예, 한,
삼성아, 빨리 온나. 나 아버지 죽겠다.
근데 제가 확실히 말씀은 못 드리겠어요.
아이고, 그러면 되나. 부모님인데, 부모님이 아프다 하는데.
하여튼 교회 한번 연락해보고 또 그 해야 되니까 엄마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. 제가 확실히는 말씀 못 드리지만.
알았다. 빨리 온나. 아버지 얼굴도 못 보고 가면 어쩌노. 알았다.
예, 어머니.
연락되네.
예. 목사님, 잘 지내시는지요? 현지에 도착한 후 일 년 동안 잘 지내고 있습니다. 그런데 어제 어머니로부터 전화를 받았는데 아버지께서 암으로 판정받으시고 위독하시답니다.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. 목사님께는 어려운 부탁이 될 수도 있겠지만 한국에 계신 부모님을 방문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셨으면 합니다.
아이고, 이걸 어쩌나 이거. 목사님 가신 지도 일 년밖에 안 됐고 요즘 교회 형편도 안 좋은데 장로님들에게 뭐라고 말씀드려야 될지.
주님이 홀로 가신 그 길 나도 따라가오. 모든 물과 피를 흘리신 그 길을 나도 가오. 험한 산도 나는 괜찮소. 바다 끝이라.